안녕하십니까? 매일 경건훈련 새벽기도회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뉴욕 퀸즈교회를 섬기는 문인정이라고 합니다. 다 함께 기도함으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이렇게 또다시 하루라고 하는 새 생명 부활의 순간에 참여하게 하시고 이 순간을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니 그 은혜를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오로지 말씀에만 전념하고 집중하고 몰입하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그래서 이 시간 성령님의 음성과 또 지도와 가르치심을 우리가 마음속에 받아 감사하며 하루를 출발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생명과 축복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2022년 2월 8일 화요일의 제목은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입니다. 기독교를 오해하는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은 죄인을 무한히 사랑하시고 또 인자하셔서 죄인이 무슨 죄를 짓든지 그 죄에 상관없이 무조건 다 용서해 주시고 무조건 다 구원해 주신다. 그러니 죄 짓는 것은 두렵지 않다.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회개하면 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고 또 자신들의 그러한 생각을 거침없이 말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러한 생각에 대하여 보수주의 신학자 본회퍼는 이를 향하여 값싼 은혜라고 불렀습니다. 교회 안에 값싼 복음, 값싼 기독교라는 오해의 개념이 얼마나 오늘날에도 만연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하나님은 또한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는 분이시며 죄인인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 십자가에 죽도록 하신 분임은 확실합니다. 그분의 구원의 능력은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 히브리서 10장에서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의 대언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 우리는 죄의 용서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하여 요한일서 1장 9절은 다음과 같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브리서의 저자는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는 죄가 있다고 오늘 교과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죄인들의 죄를 무조건적으로 다 사하시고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능력과 용서하시는 은혜에도 불구하고 용서함을 못 받는 죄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죄는 도대체 어떤 죄일까요? 히브리서 10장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26절로 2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이 본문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현대인의 성경 번역판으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로 29절의 현대인의 성경 번역판입니다. 만일 우리가 진리를 알고 난 후에도 고의적으로 계속 죄를 짓는다면 그것을 속죄하는 제사는 없고 두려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소멸할 무서운 불만 있을 것입니다. 모세의 법을 어긴 사람도 두세 증인만 있으면 동정의 여지 없이 사형을 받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계약의 피를 깨끗이 않은 것으로 여기고 은혜를 주시는 성령님을 모독한 사람이 받을 형벌이 어찌 더 무겁지 않겠습니까?
현대인의 성경 번역판으로 읽어드리니 훨씬 이해가 수월하지 않으십니까? 히브리서 10장에서는 이와 같이 죄인이 고의적으로 짓는 다음에 세 가지 죄들은 결코 용서받지 못한다. 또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그 죄인을 구원하시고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죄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더 이상 하실 수 있는 일이 없는 경우의 세 가지라고 하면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세 가지 죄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는 죄. 첫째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죄이며, 둘째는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죄이며, 마지막 셋째는 성령을 욕되게 하는 죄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을 밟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울은 히브리서를 시작하면서 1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소개하고 그가 결국은 원수로 발등상을 삼으시겠다고 표현합니다. 이는 사탄 마귀의 최후를 의미하는 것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10장에서는 오히려 원수를 그 발등상으로 삼으셔야 할 그리스도께서 짓밟힘을 당하시는 상황이 역적으로 연출됩니다. 이것은 이사야 14장의 묘사처럼 사탄 마귀가 원하여 시도했던 일이며, 이 일들 다시금 시도하는 자들은 곧 스스로가 불법의 사람인 사탄의 편에 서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일이 됩니다. 둘째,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긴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고의적으로 거절하는 것을 말하며, 이는 예수님의 피에 깨끗하게 하는 능력이 없다고 여긴다는 것을 말합니다. 셋째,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한다는 것은 헬라어 원어적 의미로 보았을 때 거만함, 오만함을 나타내는 표현으로서 성령을 거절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종합해 볼 때, 첫째는 그리스도께서 권세를 주신 하나님께 정면 도전하는 것이며, 둘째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업신 여기는 것이고, 또 셋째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거절한다는 것으로서 결국은 하나님을 온전히 부정하는 죄를 말하는데, 이러한 죄를 짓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실 수 없다. 구원하실 방법이 없다. 오늘 교과의 제목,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이와 같은 무서운 결말을 드러내면서 히브리인들이 이와 같은 운명에 처하지 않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된 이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경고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께로 우리의 눈을 주목함으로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한다는 표현은 매우 강력한 표현인데요. 욕되게 한다는 의미는 그 안에 무례함, 거만함, 오만함으로 충만되어 있음을 말합니다. 교만하여 성령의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성령의 음성을 고의적으로 거절하는 자들을 위해서는 다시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을 것이다 라고 바울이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하여 부조와 선지자 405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을 나타내심으로 죄인들을 책망하시고 죄를 깨닫게 하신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가 마침내 거절당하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 영혼을 위하여 아무것도 하실 수 없으시다. 하나님의 긍휼의 마지막 방편이 끝난 것이다. 범죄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끊어지고 죄는 그 자체를 치유할 방법이 없다. 그 이상 더 죄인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남아있지 않다. 지난주 제가 사랑하는 한 젊은 부부로부터 오랫동안 기다려온 아기를 순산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아기의 사진을 카톡에 올리고 아이가 태어난 날을 하루하루 카운트해가면서 이제는 엄마와 아빠로의 삶을 시작하게 된 그들을 저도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과 얼마 전 저도 그랬었구나라는 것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어린 갓난장이들을 키울 때는 힘들어서 잘 모르지만 생각해보면 그때처럼 아이들이 사랑스러웠던 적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갓난장이들이 왜 그토록 사랑스러울까요? 갓난장이들은 엄마의 젖을 먹고 엄마가 씻겨주고 엄마가 안아주고 엄마의 돌봐주는 손길이 없으면 잠시도 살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갓난장이들은 엄마로부터 잠시만 떨어져도 목숨을 다해서 울지요. 나는 엄마 없이는 살 수 없어요 라고 마치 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예수님 없이는 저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저를 말씀으로 먹여주시고 저를 은혜로 씻겨주시고 저를 성령으로 품어주시옵소서라고 매 순간순간 기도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오늘 본문 히브리서 말씀처럼 예수를 짓밟고 그분의 언약의 피를 부정하게 여기고 성령을 욕되게 한다면 하나님께서도 그 영혼을 위하여 아무것도 하실 수 없다라고 부조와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루는 더욱 갓난 아이처럼 예수님께 더욱 간절히 매달려서 우리는 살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줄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생명의 양식 되시고 우리를 죄악 세상에서 구원하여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저희가 믿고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의 나의 삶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도록 성령님과 동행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함나이다. 아멘.